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전 현재 만 22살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김혜수입니다. 오늘같이 특별한 3.1절에 이렇게 광화문에 올라올 수 있음이 너무나 큰 영광입니다. 저는 오늘 애국 청년들을 대표하여 저희 2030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기 위하여 이 자리 가운데 나와봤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 나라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은 나라이며 한반도의 불법 강점한 반국가단체 북한과 주변 공산국가인 중국과 러시아로부터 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포탄이 날아온 것은 아니지만 대한민국의 정치, 사회, 경제, 문화, 교육 등 각 영역들이 조금씩 잠식되어 가고 있는 하이브리드 전쟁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저는 계엄령 이전에는 이 나라가 이렇게까지 고장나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이렇게까지 이 나라가 국가 비상상황이었는지 몰랐습니다. 그렇기에 2030들을 깨어나게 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계몽령을 선포한 대한민국 대통령을 보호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도 변론 가운데 계엄은 국회를 위함이 아닌 국민을 위함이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계몽령이라는 SOS 신호를 보내셨으니 이제 이 세대가 진실의 눈을 들고 이 나라를 지켜보겠습니다. 최근에 헌법재판소는 권한쟁의 심판에 각하시키지 않고 위헌 판결이라는 말도 안 되는 결정을 내린 바가 있는데 헌재가 또 한 번 더 옳지 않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저희는 끝까지 쫓아갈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들이 뽑은 지도자가 아닙니까? 언제부터 탄핵이 이렇게 쉽고 가벼운 말이 되었습니까? 이렇게 탄핵 싸움식으로 대한민국 정치가 전개되면 누가 더 빨리 내려온가의 싸움으로 변질되어버리고 맙니다. 정치의 목적은 국민과 국익을 위함이지 계속 이런 식으로 간다면 나라를 위해서 일하려고 한 모든 사람들을 끌어내리기 식의 정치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라를 위해 일한다던 어른분들이 자신의 이익만을 바라본다면 청년들은 무엇을 보고 배우겠습니까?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우리 청년들은 오히려 그 부끄러운 어른분들을 반면 교사 삼겠습니다. 그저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며 놀기에만 급급한 청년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가치를 깨달아 사람을 살리고 인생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청년들로 나아가겠습니다.
분명 오늘 이 광화문에 나온 청년들 중에서도 미래의 나라를 위해 일하는 일꾼들도 나오리라 믿습니다. 어떤 부끄러운 어른분들과는 다르게 정치를 위한 정치가 아닌 진정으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거는 그런 청년들이 나올 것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을 서서히 잠식했듯이 과거 김일성 장학금을 받은 학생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입법, 사법, 행정에서 팔을 쥐듯이, 그렇다면 우리 애국 청년들이 각자 영역과 전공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국가 세력들의 전략 전술을 이제 알았으니 순수하게 이 나라를 사랑한 청년들이 그 자리를 대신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오늘날의 하이브리드 전쟁에서 우리는 단 한 치의 영역도 단 한 뼘의 공간도 그들에게 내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훗날 이 2025년 대한민국 위기는 나라를 새롭게 하며 아프고 곪았던 부분을 보수하여 재건국을 이루는 좋은 신호탄, 좋은 기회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분명히 역사가 그렇게 기록할 것입니다. 버틸 수 있었던 게 기적이었던 그 한국전쟁에서 후손들을 위해 온몸으로 싸워주신 베테랑분들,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전쟁에서 각 영역 가운데 최선을 다해 싸워주신 베테랑 어르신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유롭고 번영된 이 나라의 청년으로 커갈 수 있음이 너무나도 큰 축복입니다. 이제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이 그 바통을 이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이 자유를 지키고 번영을 누리고 우리 자식들에게도 그 축복을 전해주겠습니다. 이 나라를 절대 중국과 북한한테 넘겨줄 수 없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반대한민국과의 전쟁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 자유 대한민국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라해 주십시오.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